안녕하세요. 루리 여러분, 아이루 유튜브입니다. 오늘 제가 그 시꺼먼 다녀 못해도요. 자, 일단은 제가 왜 루리 여러분들이라고 했냐면요. 아이루 유튜브 제가 닉네임 바꿨잖아요. 수민수민 유튜브에서. 그래서 수민 친구들이 그때는 했었는데 좀 이상한 것 같아서 제가 닉네임을 바꿔서 루리 여러분들, 아이루 루리 이렇게 했습니다. 네, 그래서 여러분, 루리 여러분, 오늘 제가 한 게 알려드릴 게 있는데요. 바로 프사를 바꿨어요. 프사. 그 여자친구의 소원으로 바꿨는데 아직 프사가 제가 바뀌면은 말씀드릴게요. 네, 그렇고요. 일단 왜 그랬냐면 오늘은 제가 밑에 소원 좋아하시는, 여자친구 소원 좋아하시는 분 손 들어주세요. 댓글에 남겨주시고요. 제가 그 댓글 설명란에 제가 그, 아니, 댓글 참고하시고요. 댓글에 제가 그 여러 가지 시끄러움 좀 적당히 부탁드려요. 네. 댓글에 소원님 사진, 여자친구 소원 사진을 많이 올려놓을 테니까 많이 시청해주셔서 보셔서 프사 바꾸셔도 좋습니다. 네, 그럼 여러분, 루리 여러분, 앞으로 잘 행복한, 네, 금요일 되세요. 그럼 안녕. 오늘 목요일이에요.